역대상 이십칠 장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게 되면은 우리가 군대를 조직해서 한 달씩, 오늘 보시면 한 달에 이만 사천 명이 한 달 동안 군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열두 달에 모든 전체 군인이 다 군 생활한 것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징집을 해가지고 당신은 한 달 동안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라고 의무로, 의무사항으로 한 달간은 나라를 위해서 봉사헌신하게 해왔고 십일 개월은 가정을 돌보면서 자기 일들을 했습니다. 직업을 가지고 자기 일들을 행했던, 행하도록 만들었던 다윗의 이 군 조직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열두 이제 조직을 만들어서 한 달씩 봉사하게 한 이유는, 여러분 고대 사회에는 전쟁을 자주 했던 시대였습니다. 다윗 시대에도 전쟁을 정말 많이 했던 시대였는데 다윗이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아마 다윗의 마음속에는 이 모든 군대가 다 지키게 된다면은 가정을 돌볼 사람이 사실 없습니다. 이 아버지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 아버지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가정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. 나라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 가정이 무너지게 되면은 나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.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가정을 지키는 일에 힘쓰도록 만들었고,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지켜줘야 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겁니다. 사람이 많아야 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된다. 최소한의 인원만 나라를 지키도록 만들었고, 물론 전쟁할 때는 다 같이 이제 모여서 싸웠겠지만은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항상 이렇게 조직을 한 달에 한 반씩 만들어서 이만 사천 명이 이 나라를 경계하게 만들었고, 전쟁이 일어나면 다 같이 싸우는 그러한 방식으로 나라를 이끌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나라를 지켜줘야지 사람 많다고 지켜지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, 우리가 여러분 이 성경을 통해서 알다시피 삼백 명의 용사가 십삼 명, 십삼만 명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만드신 하나님. 그리고 여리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돌기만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전쟁에 승리하도록 만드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. 다윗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또 그가 평생 동안 경험하고 깨달은 것이 뭐냐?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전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겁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인원만 가지고도 이 나라를, 이 큰 나라를 다윗 시대에 가장 땅을 많이 차지했던 그 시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은 인원으로, 인원으로 나라를 지켰던 것을 보게 됩니다. 오늘 이 군사, 이 조직, 군 조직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. 우리의 인생 내가 지킨다고 해서 내가 그 나라를 또 내 인생을 또 이 민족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내 가정 내가 지켜야지, 이 나라 민족 내가 지켜야지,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지켜야 되겠지만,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고 내 가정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고 내 자녀들을 지켜줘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런 마음이 없이 내가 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힘들 수밖에 없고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일이 생기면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, 또 내 삶을 주님께서 보호해 달라고 우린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이고, 그리고 일 년에 한 달은 나라를 지키는 데에 자기의 시간과 자기의 모든 삶을 들여대듯이 우리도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, 교회를 위해서 봉사 헌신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. 다 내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내 것이지만은 그러나 이 군인들은 일 년에 한 번은 한 달 동안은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듯이, 그래야 이 나라가 지켜지듯이 우리의 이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의 영혼은 육신적으로 채워진다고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 은혜가 채워져야 내 영혼이 만족감을 누리듯이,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정말 최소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의무로, 의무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십육 절 이후에 보시게 되면 열두 지파의 관할을 이제, 어, 말씀하고 있는데, 이 열두 지파의 각 지역을 지도자로 세워서, 어, 나라를 또 이끌어, 이끌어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이스라엘은 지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그 지파를 다 흩어버린 것이 아니라 각자의 그 지파들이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. 쉽게 좀 표현하면은 이제 자치를 했다는 겁니다. 각 지파별로 이렇게 지도자를 세워서 루벤 지파는 루벤 사람의 지도자를 세워서 그 지역을 관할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각 지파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각 지파의 지도자를 만들어서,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뭐 도지사 같은 개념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그 지역을 다스리도록 만들어 갔던 모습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이십오 절 이후에 보게 되면은 왕궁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또 세워서 또 재산을 관리하게 만들었고, 또 재산이 새 나가지 않도록 흥청망청 방탕한 가운데 쓰게 만든 것이 아니라 재산을 잘 관리하도록 그런 일꾼들을 세웠던 다윗을 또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은 다윗을 섬기는 옆에서 정치 또 행정, 군사 이런 여러 가지 역할적인 부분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십칠 장 내용을 이제 정리해 보게 되면은 다윗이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혼자 이 모든 걸 이끌 수가 없습니다. 군대 조직을 만들고 또 행정적인 부분들, 또 다윗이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전략가들, 또 행정을 돕는 사람들, 참모들을 잘 뽑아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 갔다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이 나라를 지키는 것도 여러분 대통령 혼자 또 국방이 튼튼하다고 잘 지켜지는 것은 아닙니다. 이 나라 각자마다 역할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를 보호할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경찰의 역할이 있고 또 소방관의 역할이 있고 또 군의 역할이 다 있는 겁니다. 또 경제를 이끄는 역할이 있습니다. 그런 역할들을 충분히 잘 했을 때 이 나라가 안정이 되는 것이지 국방만 튼튼하다고 해가지고 나라가 안정되는 것은 아니에요. 북한 같은 경우에는 핵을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또 핵을 또 만들었습니까? 그러니까 핵무기 있다고 해서 그 나라가 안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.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면은 백성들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. 모든 부분에서의 그 역할들이 다 중요하다는 겁니다. 다윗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또 국방적인 부분들 또 행정적인 부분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좋은 사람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안정을 안정되게 나라를 이끌어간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고 또 필요한 것은 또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아, 말아야 됩니다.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에 내 인생은 결국에는 견고하게 됩니다. 경제를 이끄는 사람은 경제를 잘 이끌어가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이고 또 경찰의 의무가 또 소방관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은 이 나라는 무너지는 겁니다. 경찰이 그 죄인들, 그 도둑놈들, 그 살인범들을 잡지 않고 그냥 대충 대충 시간 때우는 식으로 그렇게 있는다면은 이 나라는 무너지는 겁니다. 어떤 나라는 그 경찰이 부패해져 가지고 돈을 늘 뇌물을 받고 일을 하지 않는 그러한 나라도 종종 있습니다. 그런 나라는 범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 사람이 죽어도 살인범을 찾지도 않고 또 찾으려고 하지도 않고 대충 그냥 넘어가는 일들이 있습니다.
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인생을 지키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군대 조직을 잘 짜고 그렇게 일 년에 한 달은 나라를 위해서 봉사헌신하게 만들었던 군 조직과 또 각 자치, 각 지방의 자치들을 지파별로 그렇게 관할하도록 만들어서 또 지방을 잘 다스리게 했던 다윗, 그리고 왕의 재산과 행정까지도 다윗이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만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이고 교회를 세워간다는 사실. 그래서 나 하나 빠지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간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안타까워하실 겁니다. 나에게 주어진 일들은 정말 해야 된다는 것, 남이 하겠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에 이 다윗이 세운 나라가 견고해졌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나라, 이 땅에 세워진 이 교회가 성도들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교회가 교회다워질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더 굳건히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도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자꾸 미루지 말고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그 축복과 그 은혜를 오늘 하루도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를 드립니다. 군대의 조직을 통해서 이 나라를 견고하게 만들었던 다윗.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군에서 생활한 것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번씩 한 달 동안 봉선실하게 만들어서 나머지는 가정을 지키며 또 자기 일들을 통해서 생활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일도 주셨고 또 가정과 이 생활할 수 있도록 모든 것도 채워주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내가 이 모든 걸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봐주시고 하나님께 지켜주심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또 나에게 맡겨진 그 직분, 그 일들을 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의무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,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